봉침, 벌침, 모혈과 원혈, 혈위도 및 세부사항. 모혈의 세부 내용. 일. 가슴과 배의 혈 가운데서 장부의 기가. 모혈의 혈위도 및 치료 범위. 폐경의 모혈은 폐경맥의 중부이며 기침, 천식, 가슴 답답할 때 등의 치료점이다. 대장경의 모혈은 위경맥의 천추로 설사, 변비, 이질, 곽란, 복통의 효과. 위경의 모혈은 임맥의 중완으로 술이나 약물 중독, 위염 등 위장질환, 황달, 설사, 당뇨의 효과. 비경의 모혈은 간경맥의 장문으로 당뇨병, 차멀미, 구토증, 소화장애, 황달 등을 치료 가능한 곳. 심경의 모혈은 임맥의 거궐로서 심장에 관련되는 모든 병에 효과가 있다. 모혈의 혈위도 및 치료 범위. 소장경의 모혈은 임맥의 관원이며 월경불순, 생리통, 불임증, 대하증, 오로, 자궁하수, 유정, 임포텐스, 고환염, 정력감퇴, 산증, 임증, 대장염, 소장염, 설사, 전신쇠약, 이명, 방광염, 아랫배나 다리가 찬데, 특발성 괴저대, 중풍, 탈항 등의 치료점이다. 방광경의 모혈은 임맥의 중극으로 야뇨증, 요실금, 방광염, 방광신경증 등 방광병과 유정, 임포텐스, 대하증, 불임증, 월경 불순, 자궁출혈, 산후 오로 등 생식기병과 분돈증, 산증, 적취, 부종 등의 치료점이다. 신경의 모혈은 담경맥의 경문으로 몸이 부을 때, 소변장애, 신장염, 신장결석, 늑막염, 헛배, 설사, 허리와 옆구리 통증에 효과가 있는 자리이다. 모혈의 혈위도 및 치료 범위. 심포경의 모혈은 임맥의 단중이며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아프거나 울화병으로 가슴이 답답할 때 사용하는 치료점이다. 삼초경의 모혈은 임맥의 성문으로 부종, 설사, 임증, 배뇨장애, 음식이 내리지 않는 데 등 삼초의 병들과 분돈증, 대하증, 산증, 월경불순 등의 치료점이다. 담경의 모혈은 담경맥의 일월으로 간염, 담낭염, 담석증, 과산성 위염, 딸꾹질, 옆구리 통증 등의 효과가 있는 자리이다. 간경의 모혈은 간경맥의 기문으로 간염 등 간의 모든 병, 옆구리 통증, 담낭염, 담석증 등의 효과가 있는 혈자리이다. 어미격인 모혈의 혈자리. 해당 경맥의 오행속성에 따라 그것의 상생관계에서 어미격에 해당하는 혈자리로 장부의 기가 모이는 모혈과는 다른 개념이다.
원혈의 세부 내용. 일. 장부의 원기가 경과하고 머무는 곳. 이. 십이경맥은 팔, 다리에 각각 원혈이 있고 십이원혈이라 한다. 삼. 맥기의 성쇠, 장부의 허, 실을 진단하고 치료점이 된다. 사. 난경의 십이원혈은 오장육부병을 치료한다고 했다. 오. 음경의 원혈은 오수혈 중 세 번째 수혈이 된다. 육. 양경의 원혈은 오수혈 중 세 번째 수혈의 뒤에 있다. 칠. 내장의 병변을 탐색하는 데 중요하다. 난경이란 중국 고대의 한의서를 말한다. 십이원혈의 세부 내용. 일. 장부의 원기가 통과하거나 머무는 혈을 의미한다. 이. 각 경락에서 삼초의 원기가 가장 많이 나타나는 곳이 원혈이다. 삼. 질병에 대하여 강한 투병력, 자연치유력을 증가시키기 위해서는 원혈을 써서 삼초의 원기를 도와줄 필요가 있으며 치료에 매우 중요한 혈이다. 사. 유래. 십이원혈에 대한 최초의 논술로 영추 구침 십이원편에는 오장의 병을 십이원혈에서 구한다라고 하는 기록이 있다. 십이원혈의 세부 내용 및 위치. 음경의 손바닥면. 십이원혈의 세부 내용 및 위치. 양경의 손등면. 십이원혈의 세부 내용 및 위치. 십이원혈의 세부 내용 및 위치. 음경의 발레 측면. 십이원혈의 세부 내용 및 위치. 양경의 발등면. 십이원혈의 세부 내용. 임상응용. 일. 증의 반응점과 촉진점. 오장육부의 증, 특히 오장의 증은 각각의 원혈에서 진단하기 쉽다. 이. 오장의 증은 원혈에 자침해서 기혈과 장부의 허실을 조절한다. 삼. 월락배혈법으로 표리관계를 가진 음양경맥의 기혈을 소통시킨다. 위치 부위. 일. 손의 경맥의 원혈은 수관절 주위에. 이. 발의 경맥의 원혈은 족관절 주위에 있다. 십이원혈을 도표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다.
모혈과 원혈에 대하여 더 자세하게 알아보며 실제 혈자리는 어디인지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다음 업로드 영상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